해석 없이도 암기해 두셨더라면 해석할 필요도 없이 바로 정답이 보였겠죠. 따라서 to부정사와 함께 쓰이는 빈출 동사들, 그리고 동명사와 함께 쓰이는 빈출 동사들을 암기해 두셔야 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지텔프 목표 점수로 데려다 드릴 제나에어에 탑승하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오늘 비행을 함께할 지텔프 전문가 제나입니다. 이번 비행은 준동사 시간입니다. 지텔프 준동사에서는 to부정사와 동명사 이 두 가지가 출제되는데요. 매 시험 5문제에서 6문제까지 출제되고 있답니다. 이번 비행에서는 저와 함께 준동사 문제를 모두 맞출 수 있도록 반드시 암기하고 시험장에 가셔야 하는 to부정사, 동명사 핵심 포인트를 모두 정리해드린 후 준동사 최신 기출 유형의 실전 문제도 함께 풀어보도록 할게요. 지텔프 준동사로 떠나는 비행 준비되셨나요? 지금 바로 출발합니다. 제나에어로 지텔프 정복! 먼저 준동사란 무엇일까요? 준동사는 이름처럼 동사이기는 하지만 형태가 바뀌면서 다른 역할을 하는 동사를 말합니다. 동사가 동사 자리에 있지 않고 다른 자리에서 다른 형태로 다른 역할을 하는 거죠. 즉, 동사가 변형되어서 준동사가 되는 것인데요. 지텔프 준동사 형태는 두 가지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세요. 하나는 to부정사, 동사 앞에 to가 붙는 것이 to부정사이고요. 다른 하나는 동명사, 동사 뒤에 ing가 붙는 것이 동명사입니다. 그렇다면 GTELP에서 to부정사, 동명사 문제는 어떻게 출제될까요? 크게 두 가지 유형으로 나누어 볼 수 있답니다. 먼저 첫 번째 유형, 지문을 해석할 필요 없이 암기한 포인트로 푸는 유형입니다. to부정사 혹은 동명사와 함께 쓰이는 동사를 암기하시고 푸는 유형인데요. 지문에 빈칸 앞에 주어진 동사를 보고 그 뒤에 나올 적합한 준동사를 고르는 문제입니다. 예를 들어 빈칸 앞에 recommend, 추천하다 라는 동사가 나왔다면 recommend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이므로 정답은 to do가 아닌 doing을 골라야 한답니다. 해석 없이도 recommend plus 동명사라는 점을 암기해 두셨더라면 해석할 필요도 없이 바로 정답이 보였겠죠. 따라서 to부정사와 함께 쓰이는 빈출 동사들, 그리고 동명사와 함께 쓰이는 빈출 동사들을 암기해 두셔야 합니다. 그럼 제나쌤이 골라드리는 to부정사와 함께 쓰이는 빈출 동사, 동명사와 함께 쓰이는 빈출 동사를 몇 가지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to부정사와 함께 쓰이는 동사들입니다.
Hope to, 바라다. Want to, 원하다. Need to, 필요하다. Plan to, 계획하다. Decide to, 결정하다. Ask to, 요청하다. Offer to, 제안하다. Fail to, 실패하다. Refuse to, 거절하다. Intend to, 의도하다. Pretend to, 무엇인 척 하다. 이번엔 동명사와 함께 쓰이는 동사들이에요. Quit, 중단하다. 이렇게 외우셔도 되고요. Quit ing, ing를 붙여서 암기하셔도 좋습니다. Quit ing, 중단하다. Stop ing, 멈추다. Finish ing, 끝내다. Give up ing, 포기하다. Involve, entail, include, 수반하다, 포함하다. Advise, suggest, recommend, ing, 조언하다, 추천하다. Consider, contemplate, 고려하다, 생각하다. 두 번째 유형에 대해 알아볼까요? to부정사와 동명사의 역할 및 의미로 푸는 유형입니다. 어느 정도는 해석이 필요할 수 있는 유형이죠. 먼저 대표적인 빈출 유형인 부사 역할을 하는 to부정사에 대해 설명해 드릴게요. 완전한 문장 뒤에 to부정사가 나올 수가 있는데요. 이때 to부정사는 문장 전체를 수식하고요. 뜻은 무엇을 하기 위해로 목적의 역할을 합니다. 예를 들어 I went to the kitchen. 나는 부엌에 갔다 라는 문장 뒤에 빈칸이 나오고 보기에 to cook dinner 그리고 cooking dinner가 보인다면 정답은 to cook dinner이겠죠. 완전한 절인 I went to the kitchen을 to부정사가 부사 역할을 하면서 뒤에서 꾸며주고 있어요. 이 문장의 뜻은 나는 저녁을 요리하기 위해, to cook dinner 하기 위해 부엌으로 갔다가 됩니다. to부정사가 형용사 역할을 할 때도 있는데요. to부정사가 형용사처럼 명사 뒤에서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는 거예요. 이때 무엇을 하는, 무엇 할로 해석이 되고요. 한번 예문으로 이해해 보겠습니다. Jenna showed me the way to solve the question. Jenna는 나에게 show me the way, 방법을 보여주었는데 여기에서 그 문제를 푸는 방법을 보여주었다라고 해석이 되네요. To solve 자리가 지문의 빈칸으로 주어졌을 거예요. ABCD 보기에 to solve와 solving이 보인다면 the way, 방법이라는 명사를 뒤에서 수식하는 to부정사인 to solve를 정답으로 골라야겠죠?
이렇게 to부정사와 같이 동명사 또한 마찬가지로 명사 역할, 동명사의 보어 역할을 하기도 한답니다. 각각의 문장에서 어떤 형태로 어떤 의미로 쓰이는지도 숙지해 두시길 바랍니다. 정리해 볼게요. 지텔프 준동사, to부정사, 동명사 문제 유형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요. 첫 번째 유형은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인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인지를 고르는 문제이고요. 각각 함께 쓰이는 빈출 동사들을 모두 암기해 두셨다가 지문 해석 없이 바로 풀 수 있는 문제 유형입니다. 두 번째 유형은 to부정사와 동명사의 문장에서의 역할을 파악하는 문제입니다. 이 유형은 빈칸 문장의 생김새를 파악하고 해석도 함께 해보고 to부정사와 동명사의 다양한 역할과 의미를 적용하여 풀어야 하는 유형입니다. 자, 이렇게 지텔프에서 출제되는 to부정사와 동명사를 정리해 보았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최신 기출 유형의 준동사 문제를 풀러 떠나볼까요? 먼저 화면에 문제를 띄워드리면 여러분들은 잠시 화면을 정지해 두셨다가 문제를 풀고 돌아오시는 거예요. 보기를 먼저 확인하시고 어떤 문제 유형인지를 파악해 주셔야 돼요. 조금 전에 저와 함께 배운 준동사의 문제 유형을 기억하시고 문제 풀어보시길 바랍니다. 준비되셨죠? 첫 번째 문제입니다. 정답을 지금 바로 골라보세요. ABCD 보기가 모두 to 플러스 동사, 즉 to부정사, 그리고 동사 플러스 ing, 즉 동명사 형태인 것을 알 수 있죠. 네, 바로 준동사 문제라는 점 알 수 있었네요. 그렇다면 빈칸 앞에 동사가 있는지를 확인해 봅시다. 빈칸 앞에 delay라는 동사가 있네요. 따라서 이 빈칸 앞 동사가 to부정사와 함께 쓰이는지 동명사와 함께 쓰이는지를 파악하고 정답을 골라야 합니다. delay는 ing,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delay 플러스 ing라는 점을 암기해 두셨더라면 바로 doing, B를 정답으로 고를 수 있었겠네요. 오답에 대한 설명도 한 가지 짚고 넘어갈게요. C, having done도 동명사 형태인데요. Have done 플러스 ing 형태인 having done과 같은 완료 동명사는 지텔프 준동사에서 출제 포인트가 아닙니다. 뿐만 아니라 완료 동명사인 having pp 형태로 쓸 경우에는 delay, 미루는 시점보다도 doing things를 하는 그 일하는 시점이 앞서야 하기 때문에 문맥으로도 적합하지 않아서 오답이에요.
사실 문제를 푸는데 해석이 필요한 건 아니었지만 간단히 지문 내용도 해석하고 이해해 보도록 합시다. My brother promised to book a table for our family. 나의 brother, 남동생은 우리 가족을 위해 book a table, 식당의 자리를 예약하기로 promised, 약속했습니다. At the trendy new Spanish restaurant. 새로 생긴 멋진 trendy한 Spanish, 스페인 레스토랑에서요. When I saw him today, 내가 오늘 그를 봤을 때요. I asked him. 나는 그에게 물었어요. Did you make a reservation yet? 이제 예약했어? 라고요. And he responded. 그리고 그는 대답했어요. Soon. 곧 할 거야. 라고요. It bothers me. 나를 성가시게 합니다. That he always delays doing things. 그가 항상 뭔가 일 처리하는 것을 미루는 것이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에도 바로 정답을 골라보세요. 이번에도 첫 번째 문제와 동일하게 to부정사, 동명사 형태가 A, B, C, D 보기에 보이네요. 이럴 땐 그 다음 확인해야 하는 건 뭘까요? 맞아요. 빈칸 앞에 동사가 있는지를 확인합니다. manage라는 동사가 보이네요. 여러분, manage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나요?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나요? 네, manage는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입니다. 따라서 C, to contact가 정답이네요. 이번에도 해석 없이 심지어 manage라는 단어의 뜻을 몰라도 바로 풀 수 있는 암기 문제였는데요. manage와 같이 to부정사와 함께 쓰이는 동사들을 많이 암기해 두셔야겠죠? 해석이 필요한 것은 아니었지만 이번에도 간단히 해석하고 이해해 볼게요. When Marvin arrived at his house, Marvin이 그의 집에 arrived, 도착했을 때 he realized, 그는 깨달았습니다. That he had forgotten his keys at work. 그가 at work, 그의 회사에 그의 keys, 열쇠를 놓고 왔다는 것을요. His office was already closed. 그의 사무실은 이미 닫혀 있었고, so he couldn't go back to get them. 그것들은 여기서 열쇠겠네요. 그것들을 가지러 다시 갈 수 없었어요. Luckily, 다행히 he managed to contact his apartment manager. 그의 아파트 매니저, 관리인에게 가까스로 연락을 취했습니다. Who let him in. 그는 그를 들여보내주었던 관리인이겠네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지금 바로 풀어보세요.
이번 문제는 조금 전 문제들과는 조금 다른 문제였죠? 빈칸 앞에 동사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to부정사를 목적어로 취하는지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지 암기해둔 동사로 푸는 문제는 아니겠죠. 이럴 땐 빈칸 앞에 문장의 형태를 확인해 주세요. 빈칸 앞에 You should wear appropriate footwear 이라는 완전한 절, 완전한 문장이 보입니다. 주어인 you, 동사인 should wear, 목적어인 appropriate footwear. 이렇게 주어, 동사, 목적어를 갖춘 완전한 절이 빈칸 앞에 있으면 그 빈칸 이하는 문장의 필수 성분이 아니고 수식어구라는 점을 알 수 있어요. 따라서 목적을 나타내고 그 수식어구를 이끄는 to부정사 to reduce, D가 정답이 되겠네요. 지문 해석도 해볼게요. Jogging is a good way. 조깅은 좋은 방법입니다. For a person to burn calories and build muscles. 칼로리를 태우고 근육을 만들려는 사람들에게요. As you perform this exercise, 당신이 이 운동을 할 때는요, you should wear appropriate footwear. 당신은 appropriate, 적절한 신발을 신어야 합니다. To reduce the chance of injuries to your feet or knees. 발이나 무릎의 부상 가능성을 to reduce, 줄이기 위해서요. 여기서 to reduce는 to부정사의 부사 역할을 하는 하기 위해 목적을 나타내는 부사 역할이었습니다. 네 번째 문제입니다. 이번에도 빠르게 정답을 골라보세요. ABCD 보기를 보니 request라는 동사에 to부정사와 동명사 형태가 보이네요. 네, 준동사 문제입니다. 그리고 빈칸 앞에 suggest라는 동사도 보이네요. Suggest는 동명사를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이므로 정답은 동명사 형태인 C, requesting이 되겠네요. 여기서 A, having requested도 동명사이기는 하지만 완료 동명사 having requested로 쓸 경우엔 제안한 그 suggested 한 시점보다도 요청한 requesting 한 시점이 앞서야 하기 때문에 문맥에서도 적합하지 않습니다. 지텔프 준동사에서 이와 같은 완료 동명사는 출제 포인트도 아니라는 점 알아두세요. 자, 그럼 지문도 해석해 볼게요. Craig has been sick with the flu all week. Craig는 일주일 내내 all week 독감으로 아팠습니다. And is concerned. 그리고 걱정하고 있어요. About completing a paper for his economics class. About 뭐에 대해서요? 그의 경제학 수업 과제를 끝마치는 거에 대해서요. The deadline is tomorrow. 그리고 그 과제는 마감 기한이 내일인가 봅니다.
His friend has suggested requesting an extension. 친구는 제안했어요. Suggested requesting. 네, 뭘 제안했냐면 요청하는 걸요. An extension은 기간 연장을 나타내죠. From the instructor due to medical reasons. 강사에게 건강상의 이유로 인한 기간 연장을 요청하는 걸 제안했어요 라는 문장이네요. 마지막 보너스 문제입니다. 이번 문제는 여러분이 화면을 보시고 직접 푸신 후에 정답을 댓글로 올려주세요. 댓글에 정답과 정답이 되는 단서를 함께 올려주시면 제나쌤이 직접 확인해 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자, 이렇게 오늘 제나에어 비행에서는 지텔프 준동사 문제를 푸는 방법과 함께 실전 문제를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지텔프 준동사 문제 모두 맞출 수 있도록 필수 암기 포인트를 꼭 정리하고 숙지하시길 바랍니다. 제나에어 다음 영상도 열심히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구독, 알림 설정하시고 다음 여행도 함께하러 오세요. 혹시 시험 보시기 전에 더 많은 실전 문제 풀이가 필요하신 분들은 지텔프 전문가 제나쌤과 함께 공부할 수 있는 해커스 제나쌤의 인강을 추천합니다. 지텔프 최신 기출 포인트와 핵심 완벽 정리와 함께 최신 기출 유형의 문제들로 실전 문제 풀이까지 함께 하시고요. 지텔프 목표 점수 달성하세요. 그럼 제나에어 다음 비행에서 만나요. Thank you. Bye. 함께 준동사 문제를 모두, 잠시만요. 왜 조동사라고 돼 있네요. 그죠? 잠깐, 잠깐, 잠깐. 먼저 대표적인 기출 유형인 네, 거기 위에서부터 다시 할게요. 이럴 땐 그 다음 확인해야 하는 건 다시 할게요.